네, 이 시간에는 달맞이꽃 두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식물은 달맞이꽃은 아니고 괴불주머니죠. 어, 괴불주머니, 상괴불주머니인데 벌써 이렇게 싹이 올라왔네요. 달맞이꽃은요, 밤에 피는 달맞이꽃, 또 낮에 피는 달맞이꽃 두 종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고 계신 이 개체가 바로 아, 밤에 꽃이 피고 낮에는 지고요. 우리가 야산이나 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달맞이꽃입니다. 자, 잎을 보면은 잎이 여기가 빼족하죠. 잎이 여기가 빼족하죠. 자, 옆에 요건 낮달맞이꽃이에요. 낮에 꽃이 아주 색감이 화려하고 또 우아합니다. 그래서 요즘 화단에 많이 심는 인기 식물이죠. 자, 이 잎 끄트머리가 좀 둥그스름하죠. 자, 얘는 두해살이고요. 얘는 여러 해살이입니다. 자, 두 개체가 다 귀화식물이고요. 효능은요, 인후염, 고지혈증, 심혈관질환, 피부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. 어린 수는 나물로 먹을 수 있는데요. 어, 그렇게 맛있지는 않습니다. 자, 오늘은 두 종류의 달맞이꽃을 알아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